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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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쌍궁금해도 해야지. 더, 더 음패 시작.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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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 어떻게 더해 흥을. 쌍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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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궁금해.
야, 잘했어요.
내, 내 매니저 같다 야고. 넓은 등만 찍을게.
나 모자이크.
알았어. 등만 찍어준대.
자, 지안아. 처음부터 하나부터. 하나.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엄마, 하나, 엄마, 둘, 셋, 넷, 엄마, 아빠, 애기, 엄마, 아빠, 애기,
제발 못하겠네. 그러니까. 와, 애기가 저렇게 숫자 세는 거 맞아? 애기들은 열까지밖에 못 세는 거 아니야?
해,
천, 천재 가면
그 다음에 어,
삼십.
천재.
스물아홉 다음 백이야.
어?
<laughs> 스물아홉 다음 백이야.
삼십.
스물아홉까지 세는 거야?
응.
와, 대단하다.
해,
백.
백까지 세는 거지. 백, 백이라고 했는데.
백하나?
오.
하나,
백하나?
오, 백 하나까지 했어.
백두,
오.
우와.
이야.
배, 배네,
천재다.
우와.
배아홉, 배아홉, 배아홉,
똑같은 말을 계속.
오,
오. 우와.
배아홉, 배아홉,
오.
몇이야?
아, 지한이 공부시켜야겠네.
어? 백 점? 몰라? 백십. 백십. 해봐.
백열 해도 돼.
백십.
배,
오, 백십.
야, 무궁이가 잘 가르치네. 무궁이 가해시키잖아, 무궁이한테.
응. 백십일. 지워버렸어?
머리.